지금 전 세계 정치 경제 지형에서 단 한 가지 의문은 이거죠. 왜 트럼프는 모든 이웃나라와 우방까지 버려가면서 러시아나 푸틴의 입맛에 맞는 외교나 정책만 펴는가? 요즘 그 국제 정치 경제 이슈에 관한 백악관과 크레믈린의 입장은 거의 같습니다. 심지어 크레믈린의 장수 대변인이죠. 드미트리 페스코프는 백악관의 어젠다가 대체로 우리의 비전과 부합한다고 말했을 정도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전쟁 종전은 러시아 점령지 인정 같은 러시아 입장을 대변하고 있고, 이게 트럼프 젤렌스키 협상 결렬의 기본적인 배경이죠. 최근에 미국이 지원을 끊으니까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사과와 협상을 진행하고 임시 휴전에 동의한 상태이기는 합니다만은, 동시에 우방국, 특히 도움이 절실한 나라들 대상으로 하는 온갖 지원 프로그램들을 끊는 중입니다. 유럽과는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고, 심지어 미국의 유럽 방어 핵심 구상이라고 할 수 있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도 실질적으로 무력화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이웃나라인 캐나다와 멕시코와는 관세로 또 파국을 맞는 중입니다. 러시아 푸틴이 오랫동안 염원했던 거죠. 서구 민주주의의 분열과 심지어는 붕괴마저 임박한 게 아니냐 하는 느낌마저 듭니다. 물론 트럼프는 이런 비난을 의식해서 종전협상에 러시아를 끌어들이기 위한 방편이다, 혹은 러시아를 더 세게 때리기 위해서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만은, 실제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를 언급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말이나 입장을 바꾸고 러시아와 푸틴 편에 서고 있습니다. 푸틴의 외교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부 장관은 드디어 미국과 유럽을 완전히 구분하고 자신들이 미국과는 척질 이유가 없는 우방임을 공개적으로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이 사람 말에 따르면 십자군이나 나폴레옹 점령전쟁, 1차 세계대전, 그리고 히틀러의 부상 같은 것에 책임이 있는 쪽은 유럽이고 미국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유럽과의 적대 관계는 유지하더라도 미국과는 친선 정책을 펴겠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밝혔습니다. 물론 냉전은 끝났고 요즘은 국가나 민족 우선주의가 판친다고는 해도 미국이 러시아를 노골적으로 편드는 희한한 세상이 펼쳐지고 있는데 이건 납득하기가 쉽지는 않죠. 자, 오늘은 뉴욕 타임즈 지난 3월 11일자 3면 기사입니다. 세상이 뒤집어졌다. 미국이 러시아에 기운다. 이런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 트럼프의 친러, 친푸틴 정책의 그리고 외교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친푸틴 성향을 이해하려면 2017년 트럼프 1기 출범 당시로 돌아가야 됩니다. 당시에도 이 문제가 국제 외교가에서 상당한 논란거리가 됐죠. 특히 미국 대선에 러시아가 적극 개입한 사실이 확인이 됐고 미국 안팎에서 이 사안에 대한 조사 압박도 높아졌습니다. 처음에 캐나다, 이스라엘 같은 외국 정보 커뮤니티에서는 트럼프가 푸틴한테 무슨 약점을 잡힌 게 아닌가 이런 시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선 출마 전에 비즈니스맨으로 모스크바를 찾았을 때 섹스 파티를 포함해서 뭔가를 크레믈린 측에 책 잡힌 게 아니냐 이런 주장이었는데, 만일 실제로 그랬다면 더 은밀하게 러시아와 푸틴을 지지했을 텐데 트럼프의 노골적인 행보 때문에 이런 주장은 첩보 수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보다는 트럼프와 푸틴 간에 뭔가 생각이 통하고 이해가 맞아떨어지는 측면이 있다 이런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는 거죠. 뉴욕타임즈는 2017년 7월에 당시 트럼프와 푸틴이 독일 함부르크에서 양국의 정상으로 처음 조우했을 때 일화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당시 푸틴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이미 크림반도를 흡수 합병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부패하고 분열된 나라다 이렇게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면서 역사적 신뢰까지 들어가면서 러시아 개입의 정당성을 설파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 미국의 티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런 입장이었는데, 미국의 텃밭이었던 중남미에는 미국이 개입할 권리를 갖고 있다 이런 예를 들어가면서 자신들 또한 텃밭인 우크라이나에 대한 개입 권한을 갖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트럼프는 한마디도 반박을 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담 끝나고 나서 그 당시 국무부 장관이 렉스 틸러슨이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KGB의 장난을 우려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흥미로운 건 2019년이죠. 7월에 젤렌스키하고 통화하면서는 또 입장을 바꿉니다. 그에게 군사적 지원을 계속하겠다는 약속을 하는데 배경이 있습니다. 당시 통화의 목적이 조 바이든이라는 경쟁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젤렌스키의 도움이 절실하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바이든의 아들 헌터 바이든이 우크라이나 정부의 로비스트로 활동하면서 받은 혜택이 있는데 이걸 대외적으로 공개하느냐가 굉장히 첨예한 관심사였던 시절이죠. 트럼프는 이 통화 때문에 이 권력 남용과 사법방해 혐의로 일기 두 번째 탄핵 시도를 받게 됩니다. 물론 이전에 탄핵 시도까지 포함해서 두 번 다 공화당의 엄호 아래 탄핵을 벗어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일기까지만 해도 이 친러, 친푸틴 성향은 다분했지만 자신의 이해를 앞세우던 측면이 강했는데 지금은 친러, 친푸틴 외교와 정책이 한층 더 강해졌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따지는 이 기사에서 이 수잔 밀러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을 인터뷰했는데 이 사람은 트럼프 일기 당시에 CIA 소속으로 러시아 선거 개입 문제에 대한 정보 평가를 담당하는 팀장이었습니다. 나중에 이 팀에는 FBI라든가 NSA 요원들까지 다 가세를 해서 최종 보고서를 내게 되는데, 최종 보고서의 목적은 러시아의 선거 개입이 트럼프 승리에 도움을 줬느냐 하는 거였는데 결론은 한마디로 그렇다는 것이었습니다. 러시아의 선거 개입, 그러니까 민주적 절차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릴 목적으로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혼란을 조장한 것이 분명하고 이건 트럼프 승리에 결정적인 도움이 됐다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심지어 이 결론 내릴 때 내부 팀원들 간의 이견조차 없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보복의 화신인 트럼프가 가만히 있을 리 없죠. 이 보고서 이후에 수잔 밀러와 그 팀에 대한 표적 수사를 시작했고 온갖 수사를 당합니다만은 수사팀마저도 이 팀이 내린 결론에 특별한 하자는 없다고 판정하기에 이릅니다. 자, 일기 트럼프의 친러, 친푸틴 정책의 뿌리를 조사했던 사람이니까 이 수잔 밀러의 얘기가 상당히 의미심장한데요. 트럼프가 푸틴을 좋아하는 이유로 독재자에 대한 그의 천성적인 그 선호, 독재자를 좋아하는 그의 성격을 꼽고 있습니다. 푸틴은 러시아를 완전히 지배하죠. 그러나 트럼프는 미국을 완전히 지배하지 못하니까 트럼프가 오히려 푸틴을 부러워하고 그와 닮으려 한다는 분석입니다. 이 사람뿐만 아니라 요즘 계속해서 미국 민주당과 liberal 자유주의자 진영에서 나오는 얘기죠. 이걸 autocrat envy라고 그러는데 독재자 선망 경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독재자를 오히려 부러워하는 거죠. 이 지도자들이. 이기 들어서 더 러시아와 푸틴에 편중하는 이유로는 이 독재자 선망 외에도 동질적인 어떤 피해의식이 있는 게 아니냐, 이걸 꼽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의회 반대 세력과 반대 정당, 그리고 언론, 심지어는 자신과 우파 세력들이 지금 미국 내에 존재한다고 믿는 deep state, 그러니까 숨은 정부의 심각한 박해를 당해왔다고 믿고 있고, 푸틴 역시 서방에 그렇게 당하고 있다고 믿는 겁니다. 그런 피해의식을 바탕으로 동지의식을 푸틴한테 느끼고 있다는 거죠. 수전 밀러의 조사를 포함해서 탄핵 시도, 일기 당시 두 번 있었던, 그리고 일상적인 언론의 반감 같은 것들을 모두 자신에 대한 박해로 여긴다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최근에 트럼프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신이 박해를 당하고 있다, 혹은 박해의 가해자들이 따로 있다 하는 음모론과 가짜뉴스를 믿는다는 걸 입증했는데요. 이 트럼프 발언입니다. 얘기해드리리다. 푸틴은 정말 많은 걸 나와 함께 겪었고 이뤘지요 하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사실 과거 같으면 적성국가 <laughs> 지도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건데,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고는 해도 미국 대통령 입에서 나올 만한 얘기는 아니죠. 그러니까 정작 자신은 자유민주주의라는 이념보다는 푸틴한테 더욱 공감하고 배울 게 더 많다고 토로하는 셈입니다. 이쯤 되니까 트럼프 2기 역시 탄핵과 스캔들로 하루도 바람 잘 날 없는 날들이 계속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그래서 더욱 안타깝습니다. 대통령이 잘못된 이념과 피해의식을 가지고 국익을 해치는 상황이 어디 꼭 미국뿐만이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직접 경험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더 안타까운 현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뉴욕 타임즈 읽어주는 남자 김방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